반갑습니다. 불타는 진입니다. 파이어! 자, 오늘은 이월 이십칠일 월요일이고요. 어, 지금 현재 몇 시가 됐냐? 한 시 사십칠 분. 벌써 한 시 사십칠 분이네요. 어, 황해로 지금 출근을 하고 있어요. <laughs> 콜을 받아가지고, 네, 서, 서초 강남 가는 거 지금 사만 오천 원짜리 대리콜로 받았고요. 거의 뭐 여기에서 제가 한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는 꼭 받는 것 같아요. 늦게 출발한다고 하면은. 자, 어쨌든 강남으로 가고, 그 다음에 토요일날, 일요일날, 아, 에 관해서 제가 도착해서 다시 한번 좀 언급을 해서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강남으로. 저는 지금 서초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몇 시냐? 두 시 오십 분에 도착을 했고요. 그리고 저는 강남으로 이동을 해서 거기가 은근 뜬금콜이 또 뜨는 곳이라 일단 한번 대, 어, 뭐냐, 기대를 조금 하면서 그쪽으로 가가지고 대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차입니다. 요차. 졸음휴게소에 왔어요. 지금 어디쯤 왔더라? 여주 정도 온 것 같은데 잠깐 쉬었다 가겠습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태백역에 도착했습니다. 지금은 여덟 시 삼십팔 분. 아, 뭐 즐겨야죠. 뭐 제가 뭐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 하면은, 아, 역에서 즐기면 되는 겁니다. 원래는 제가 여기 사북을 좀 이제 갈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버스 편도 지금 남아 있는 것 같은데, 어, 사북을 여기서 택시로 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나오거든요. 한 이만 오천 원이면 갈 것 같은데, 어, 일단은 저는 여기 태백을 한번 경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움직이지 않고 여기에서 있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좀 적당한 장소를 좀 찾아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여덟 시 사십 분 됐습니다. 지금 화면 녹화기로 켰고요. 어, 지금 제가 있는 곳은 딱 태백역이에요. 태백역. 여기 보시면은, 예, 황지동. 여기가 그래도 사람 사는 곳 아니겠습니까? 한번 존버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일단은 콜을 보여드리면 전부 다 예약콜이에요. 여기 보면은 대구 가는 게 지금 떠 있고, 그리고 여기 이런 데 지금 보면 다 지금 삼척 동해 쪽에서 콜이 짜잘한 것들이 지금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 동해 가는 버스 저기 기차도 있습니다만 열두 시 거의 다 돼서 도착을 해서 그거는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대구 가는 거 있지만은 저는 예약콜을 절대로 안 잡습니다. 혹시나 지금 대리가 만약에 떠버리면은 난해한 상황이 발생이 돼버리죠. 물론 다 포기하고 오늘 내가 여기에서 다 즐길 거 다 즐기고 그리고 나서 예약콜을 잡겠다라고 하면은 뭐 상관은 없겠지만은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 태백에는 한 명도 없네. 오랜만에 눈물 나려고 합니다. 지금 <laughs> 나 지금 여기 그 시간을 한번 좀 체크하러 터미널에 잠깐 와봤고요. 지금 시간이 어떻게 되냐면은 아홉 시 오 분, 시간 얼마 안 지났어요. 자, 보시죠. 보시죠, 보시죠. 따단. 강원 사북에서 전주 송천동 이십오만 원인데 중요한 건 뭐? 중요한 건 탁송! 아홉 시 오십일 분입니다. 자, 저 조금 있다가 제가 좀 전당포 사람한테 들은 얘기를 한번 좀 전달을 한번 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약 세 시간 이십 분 정도 걸립니다. 상당히 좀 걸리죠. 삼백 킬로미터에 삼백 킬로미터. 그래도 탁송 단가가 화물차도 아니고 확탁도 아니고 승용차로 이렇게 찍어준 거는 저는 일단 처음 겪어봅니다. 이야, 대박입니다. 대박. 일단은 근데 저는 이게, 어, 알지를 못했었는데 제가 이제 아는 형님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전당포에서 고가의 탁송이나 잡으라고. 근데 그 말이 진짜 씨가 됐어요, 정말로. 그리고 나서 제가 전당포에 딱 들어왔을 때 이제 차인 차 맡긴 대로 이제 같이 이제 픽업을 해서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대문을 쫙 여는데 그냥 와메 그냥 깜깜해서 다 보이지는 않지만 그냥 차가 가득 차 있습니다. 지금 요 차량은 두 달 만에 찾은, 찾은 거라고 하더라고요. 이것도 기간이 좀 지나면은 그냥 넘어가 버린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와, 얘기를 살짝 이제 들었는데 무섭더라고 진짜. 강원랜드라는 데가 차가 그냥 뭐 맡길 정도면은 아시잖아요. 그 뭐 타짜 이런 거 봐가지고 금방 이제 엄마 돈, 누나 돈, 뭐, 어, 위자료 받은 거 다 그냥 고니가 탕진해가지고 그냥 잠수 타고, 도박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한번 구경은 좀 해보고 싶었는데 어, 어쩔 수가 없네요. 자, 일단은 도착해서 영상을 좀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하나 사갖고 가고 있어요. 가겠습니다. 도박의 흔적 더 있어요, 더 있어요, 이렇게. 와, 도착했습니다. 지금 한 시 이십 분경 전주에 도착을 했어요. 어, 지금 제 얼굴이 좀 피곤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왜냐면은 운행거리가 강남에서 태백, 태백에서 전주 키로수만 오백 킬로미터가 넘습니다. 아, 그래도 참 뭐 제 다리는 일도 안 하고 걷지도 않고 뛰지도 않고 그래서 잘 오늘 무사히 넘겼습니다. 어, 잠깐 종합을 해보면은 손님께서는 어, 전당포에 차를 맡기고 저는 전당포에 차를 찾아서 두 달 동안 썩혀 있는 차량을 갖다 드린 겁니다. 어, 썸네일을 생각을 했어요. 오면서 이 멘트가 적절할 것 같습니다.
어, 전주는 제가 많은 경험을 해봤는데 어, 특별한 날이 아닌 이상, 오늘은 또 월요일이죠. 희망이 없어요. 한 시간 넘으면 희망이 없는 도시입니다. 그 희망이 없다는 거는 어, 수도권 대리기사한테 희망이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모든 거를 다 내려두고 저는 모텔로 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손님이 어, 아까 제가 맨 최초에 버스를 타야 된다, 뭐 이제 택시를 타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한번 했었는데, 어, 시간이 조금 촉박하다고 택시를 타, 타, 택시를 타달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어차피 검색을 해보니까 택시밖에 없었어요. 그 저기 시내버스 없다고 하더라고요. 택시비까지 지원 받아가지고 이십팔만 원 받았습니다. 따라라따따. 혼자 자기에는 너무나도 아늑한 공간입니다. 이만 삼천 원이 들었어요. 소주 한잔 해야지. 정말로 오랜만에 모텔을 지금 왔습니다. 제가 모텔을 안 가고 어, 거의 집을 다 복귀를 하고 그랬어요. 왜 그랬냐? 제가 전라도를 잘 안 왔죠. 바운드를 딱 충청 라인들까지만. 그러다 보니까 복귀를 자연스럽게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아, 이거, 와, 이거는 그냥, 그냥.